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2023년 61년 소띠 7월 운세를 더욱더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3년 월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7월 재물운. 자금의 흐름이 좋지 못한 시기입니다. 무리하다 싶은 투자 계획이나 자금 운용 계획을 세우셨다면 신중하게 재고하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기회다 싶지만 정작 수렁일 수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소소하게 낭비되는 지출도 많은 시기입니다. 관리를 잘하셔야 후에 감당하기가 용이할 것입니다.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라 나가는 돈을 막아야 하는 시기이니 이번 달만은 부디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7월 애정운. 자신의 연인을 두고도 마음 한구석이 허전한 달이네요. 무언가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하여 노력을 하지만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자꾸 다른 곳을 보게 되는 시기이니 연인들은 자신의 마음이 상대에게 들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솔로들은 복잡한 심경이니 억지로라도 사랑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시기입니다. 차라리 즐기는 만남을 가지세요. 쉬운 만남을 택하면 인연이 있으나 깊은 관계로 발전하지는 않습니다. 짧게 만나도 쿨한 만남을 갖고자 한다면 가능하지만 인연을 이루고자 한다면 어려운 달입니다. 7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2, 3, 17, 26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4, 10, 16, 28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3, 12, 13, 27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3, 12, 13, 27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2, 14, 23, 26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3, 13, 26, 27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8, 12, 20, 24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0, 24일입니다. 7월 처방전. 어려움이 많습니다. 좋은 일도 반드시 점검하고 확인해야 하는 달입니다. 경계해야 할 날들은 반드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10, 24일입니다. 금속으로 된 소품을 지니면 좋습니다. 마스코트처럼 항상 몸에 지니시거나 자주 사용하는 소품과 함께 두시면 기운이 충전되는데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하늘색이며 숫자는 1, 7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서 쪽의 방향과 정남 쪽의 방향이며 성시나 행운의 자음은 자음입니다. 7월 건강운. 뒷목이 결리거나 오전 기상부터 컨디션이 다소 좋지 않다는 것을 느끼는 날이 많을 것입니다. 가벼운 스트레스나 신경성 일도 감성적인 리듬이 좋지 않아서 몸이 먼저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위 기능이 정상적인 작용에 다소 미치지 못하므로 이번 달은 무리한 식사나 음주는 바로 장 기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특히 위염의 증세가 있으신 분은 이번 달 같은 달은 절대로 술을 드시거나 흡연을 해서는 안 됩니다. 피로가 쌓인 상태로 장거리 운행을 하는 것도 이번 달은 자중하셔야 하는 달입니다. 7월 영업거래 매매운. 자금의 흐름이 크게 막히는 달입니다. 절대 무리한 투자를 하지 않도록 하세요. 계획이 늦어지고 불필요한 곳에 소요되는 금액이 많을 것입니다. 운의 흐름이 좋지 않은 달이니 이번 달은 가급적 직접 투자에 관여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2, 3, 12, 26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8, 12, 20, 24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4, 16, 28, 10, 24, 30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는 달임을 명심하세요. 7월 일자별 운세. 1일. 나서지 않으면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다. 처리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아니니 능력을 크게 인정받게 되지는 않습니다. 중간에 흐름에 있는 날입니다. 2일. 문제가 없는 날이 아니라 만회가 되는 날입니다. 어려움이 생기고 이를 극복하는 날이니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문제를 해결할 만한 기운은 충분한 날입니다. 3일. 진행하는 일들이나 진로의 방향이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자식이 있는 경우 자녀로 인하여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4일. 쉽게 생각하고 속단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날이니 기운은 좋다 하여도 피해야 하는 날 중에 하루입니다. 일이 잘 풀릴수록 마무리를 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5일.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6일. 내가 판단하는 것과 남이 판단하는 것이 다소 다르게 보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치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은 시기이므로 섣불리 나서면 다툼이 일어나거나 공연히 구설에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의 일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7일. 진행하던 일에 차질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문제가 없던 곳에서 생길 것이니 차분하게 살펴보세요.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문제지만 대비하지 않으면 곤란에 빠집니다. 8일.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 나만의 일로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무엇인가에 관여하거나 얻으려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평소 이상의 것을 얻기에는 부족합니다. 9일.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10일. 나를 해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자주 접촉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권유 혹은 부탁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큰 피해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11일. 재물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자신이 직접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입니다. 12일. 먼저 타인이 나의 인품과 능력을 알아주니 가만히 있어도 나의 지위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나의 판단과 안목이 현명한 날로 일이 대체적으로 순조롭게 진행되는 좋은 날입니다. 13일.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14일. 흐름에 무리는 없지만 기운이 다소 모자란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뭔가 부족한 듯 이루어지는 날이니 조금 모자라게 좋은 날입니다. 15일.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16일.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일이 잘 풀린다 해도 마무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고집이 지나치게 강하여 짜증나거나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17일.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18일. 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19일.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20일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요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1일 다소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일이 크게 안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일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해결해야 할 일로 인하여 많은 고민이 생길 것입니다. 22일 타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 나만의 일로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무엇인가에 관여하거나 얻으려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평소 이상의 것을 얻기에는 부족합니다. 23일 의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4일 반드시 처리해야 할 일들이 생기는 시기이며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소 힘든 시기에 해당하는 날이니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25일 불필요한 지출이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관리가 되는 시기입니다. 미리 살피면 모두 막을 수 있는 지출이기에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26일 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27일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8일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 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29일 나서지 않으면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다. 처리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아니니 능력을 크게 인정받게 되지는 않습니다. 중간의 흐름에 있는 날입니다. 30일 매사가 자신의 뜻대로만 되지는 않습니다. 문서나 재반, 금전 혹은 책임 소재와 같은 분야로 인하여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절대로 나서거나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는 시기입니다. 좋지 않은 날이므로 최대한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31일 오해와 불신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자중을 특별히 요하는 시기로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하게 구설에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월간 운세 총론.
약속이 어긋나는 시기이니 기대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기 힘들군요. 본의 아니게 주변에 거짓말을 하게 될 것이니 계획을 믿고 말을 먼저 앞세우면 보이지 않는 손실을 입게 될 것입니다. 위아래가 나를 멀리하는 일이 생기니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매사에 신중해야 하니 중요한 일일수록 한 번 더 생각하는 치밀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툼이 많은 시기이니 불화를 조장하지 말고 의견을 강하게 고집하여 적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부족한 듯 물러설 줄 알아야 하니 이번 달은 대인관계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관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서로의 감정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상대의 마음도 언제든 흔들릴 수 있는 달입니다. 서로에게 보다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하며 확신을 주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소한 다툼이라 해도 이번 달은 위험합니다. 유념하시기 바라며 새로운 인연을 통해서는 신뢰를 얻기 힘듭니다. 단순한 만남의 선에서 생각해야지 깊이 있게 마음을 주면 나중에 곤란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테크를 하기에는 적합한 달이 아닙니다. 수치로 늘어날 수는 있지만 궁극에 자신의 몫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 달은 관망의 달이니 작은 수익이라도 가외의 수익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자중이 필요한 달이군요. 일적인 흐름과 성과가 분명한 달은 아닙니다. 활동성이 부족한 달은 아니지만 중요한 결과를 도출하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대한 확장보다는 당장 마주하고 있는 상황을 자연스럽게 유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외부에서 오는 기운이나 소식 등은 모두 평이한 흐름입니다. 활용할 정도의 기운은 되지 못할 것이니 스스로의 힘으로 모든 걸 처리해야 합니다. 가능성이 없는 일에서 중요한 책임을 지게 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일은 실현 가능성 여부를 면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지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판단을 먼저 해야 합니다. 요행을 바라기에는 전체적인 흐름이 다소 부족해 보입니다. 물론 노력을 통해서 보충할 수 있지만 중요한 일이나 규모 이상의 일들은 시간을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